737번은 P점이 F에서 G를 향하고 그리고 Q점은 H에서 G를 향하고 그리고 R점은 A에서 G를 향하고 그때 두 사면체 RBCD 그리고 RPGQ의 부피의 합세 변화율. 그러면 F에서 G로 향하는 P점은 매초 1씩 그리고 H에서 G로 향하는 Q점은 매초 1 그리고 A점에서 G점으로 향하는 R점은 매초 2씩 이동하는 거죠. 그리고 그때 만들어지는 두 사면체 부피의 합의 변화율 T가 3일 때, 그러면 부피를 T에 관한 식으로만 표현해주고 미분해주고 T값에 3만 대입해주면 되겠죠. 그러면 일단 여기가 직육면체, 여기가 6이니까 얘는 T만큼 이동했을 거고 그리고 H에서 Q도 여기도 T만큼 이동했겠죠. 여기는 4고 그리고 R은 이렇게 이렇게 내리고 직각삼각형 만들 수 있겠죠. 이렇게 만들면 12, 그 다음에 여기 대각선은 4와 6의 빗변이니까 16, 36이니까 루트 52. 여기가 루트 52가 되겠죠. 그러면 여기가 수직이니까 AG의 길이는 12제곱 루트 52의 제곱이니까 144, 52. 그러면 196이니까 루트 씌우면 14가 되는 거죠. 14. 4, 46, 4, 1은 14. 그러니까 A에서 G까지는 14. 그러면 여기까지가 2t가 되겠죠. 2t. 2t. 2t가 되고 나머지는 14-2t가 될 거고. 그러면 이 사면체 볼게요. B, R, C, D의 사면체는 밑변을 B, C, D로 볼게요. 이 밑변을 B, C, D로 하고 높이는 이 밑변을 수직으로 관통하는 R까지 수직으로 관통하는 높이를 재주면 될 거고, 그 다음에 PGQ도 밑변을 PGQ 삼각형으로 잡고 그 다음에 이 삼각형에서 수직으로 쌌을 때 높이를 R까지 수직으로 쌌을 때 높이만 재주면 되겠죠. 그러면 여기서의 높이와 여기서의 높이의 합은 결국에 2, A에서 E까지, B에서 F까지 12의 길이와 일치하겠죠. 그러면 여기의 높이를 H1, 여기의 높이를 H2라고 할게요. 그러면 삼각형 BCD 밑변의 넓이는 4, 6, 4, 밑변 곱하기 높이가 4, 6이니까 24의 2분의 1, 12 곱하기 H1 곱하기 3분의 1이 직육면체의 부피가 되겠죠. 사면체의 부피가 되겠죠. 3분의 1이니까 사면체. 그리고 여기는 이 밑변이 t만큼 이동했으니까 여기가 6이니까 PG는 6-t가 될 거고, 그 다음에 여기 t만큼이고 여기가 4니까 4-t가 되겠죠. 밑변 높이가 6-t, 4-t 그러면 2분의 1, 6-t, 4-t가 될 거고, 높이는 h2가 되겠죠. 여기는 h1이 될 거고, 그러면 h1과 h2만 t에 관한 식으로 표현하면 되는데, 방금 말했듯이 이게 뚫고 수직으로 R까지 가는 높이를 재는 거고, 이 삼각형을 밑면을 뚫고 수직으로 R까지 가는 높이니까 결국에 H1과 H2의 길이는 12가 되는 거겠죠. 그러면 이 삼각형을, 이 직각삼각형을 빼주면 이렇게 뺄 수 있겠죠. 12, 12. 그 다음에 여기는 이 빗변 루트 52가 되겠죠. 그리고 이 빗변은 AG. AG니까 우리가 구했던 14가 되겠네요. 14. 그러면 H1은 여기가 H1, 여기가 R점이 되겠죠. R점. 그러면 여기가 H2가 될 거고 여기가 H1이 되겠죠. 그러면 여기가 2t가 되는 거고 여기가 14-2t가 되는 거니까 이 직각삼각형과 큰 직각삼각형이 닮은 삼각형이기 때문에 H1과 H2를 t에 관한 식으로 표현할 수 있겠네요. 그러면 일단은 H1 플러스 H2가 12, H1과 H2에 관한 관계식 하나, 그리고 여기서 12대 H1은 14대 2t로 표현할 수 있겠죠. 그러면 14h1 그리고 24t가 되는 거니까 h1은 14분의 24t가 되는 거고 2로 나누면 7분의 12가 되겠죠. 즉 h1은 7분의 12t 이렇게. 그러면 h1에 7분의 12t를 대입해서 사면체의 넓이를 t에 관한 식으로 표현할 수 있을 거고, 그 다음에 여기 h2는 12-h1이기 때문에 대입하면 12-7분의 12t가 되겠죠. 그러면 여기 h2에 12-7분의 12t를 대입하면 완벽하게 부피를 t에 관한 식으로 표현할 수 있고 이것만 미분해 주면 되겠죠. 계산해서 얘만 잘 미분해서 t 값에 3을 대입해 주면 t가 3일 때 부피의 합세 변화율을 구할 수 있는 거네요. 구해보세요 한번.